피자 박스 왔어요. 피자 박스 한 두 개만 주실 수 있어요? 그래도 점선으로 접기가 편하게 돼 있어서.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잘 못하더라고.
예.
준비 중이라서 한 12시 이후에.
아, 그래요?
12시 이후에?
12시 기다릴게.
한의 기운을 느껴봐.
언제 만든 걸까 이거? 2018년에.
18년에 오셔서 사인하셨네.
외국인들 진짜 많이 오네. 어머니.
지금 언론사에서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피자도 먹고 그냥 간단히 혹시 인터뷰 가능하시면.
아, 인터뷰가 지금 뭐 재료 막 떨어지고 장사가 바빠가지고 준비하고 그래가지고 인터뷰를.
예. 예. 아, 정식 인터뷰는 아니에요. 예. 불고기 피자.
여기 뭐
김치 불고기도 있어, 균.
이게 엠만 이렇게 좀 베스트 이런 게 써 있을 수도 있는데 다 new밖에 없네. <laughs> 이거?
그림만 봤을 땐, 그러니까 우리 이거 세트 어때?
이거 하나? 아니, 먹을 수 있어? 나는 그게 걱정인데.
아, 이거 레귤러로 먹으면 되잖아.
아, 레귤러?
피자, 양념 치킨, 콜라도 나오니까 다 괜찮잖아.
그래.
가성비 좋잖아.
세트 4번.
18,000원.
18,000원이면 치킨 한 마리가 18,000원이잖아 요즘 막.
그러니까 식당.
기생충 코인 탑승. <laughs>
아, 떡상한 거야?
아, 떡상 들어가자.
저기다 명함 놓고 와야겠다.
명함 뭐 이벤트요?
아니, 이벤트.
<laughs> 이벤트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예.
에이, 아유, 사모님 여기 앉으세요. 응, 아이고.
근데 얼굴 안 나오면 안 돼요.
얼굴이요?
아,
얼굴 곱뛰고 오신데 화장 그래서 일부러
예, 화장
<laughs> 하는데
하신 거 아니에요?
일부러 하신 것 같아요.
아이
<laughs>
에이.
시끄럽다고 안 하려고 해서 안 됐어.
반대.
그리고 보니까 시끄럽긴 시끄럽더라고.
<laughs>
다 냉장고 뭐고 다 옮기고 다 하더라고. 나는 보고 싶었어. 그래갖고 호기심도 있고 해갖고.
그러니까.
사람들도 많이 찾아주시고
그러니까 감사하죠.
그래서
가족들이 좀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죠. 연말 전에는 내국인들이 좀 왔어요. 왔는데 연말 지나고부터 연초부터는 일본에서 개봉을 12월 말에 했대요. 보고 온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이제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다 끊긴 상태에서 지금 이게 상을 타신 거예요.
맞아요. Bong jun ho 감독님도 피자 드셔보셨어요?
피자를 소리가 나갖고 기계를 못 쓰게 하더라고요.
네.
우리 거를. 처음에 한 거는 좀 해서 드셨는지 내가 확실히 모르는데 직접 할 때는 그 김준현이 선전하는 피자를 시켰어.
그쵸. 예.
시켜다가 재개발 지역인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
된다라. 네, 예.
빨리 되는 지역이 있는데 우리 지역이 좀 늦어요. 다행이에요. 사람이 철두철미하고 사람이 차분하더라고.
네. 예. 예.
항상 그 목소리 톤이야. 배우들한테 지시를 할 때 아주 유머스럽게 하면서 배우들한테 계속 존댓말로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하고 웃으면서 하더라고. 갔는데 너무 허무하더라. 6시간을 찍었는데 많이 찍었거든요. 피자 만드는 거 이런 걸 다 했는데 다 카트됐더라고. 거기 갔는데 감독님 시간 나시면 한번 들려주세요.
그쵸.
제가 맛있는 피자를 구워드리겠습니다. 꼭 뵙기를 희망합니다.